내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더큰 바다보다 깊다 너곧 앞줄을 율려 입힌 대로 가라 흘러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주 예수 은혜의 예 바다로 내 맘껏 저 가라 왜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큰 물결 물결 보고 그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보나 언더 을 떠나서 창파에 백띠워내주 예수 은의 바다로 내음껏 저가라 많은 사람이 아트물가에서 저큰 바다 가려다가 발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대주의 손에의 바다로 내 맘껏 저가라 자, 곧 가거라, 이제 곧 가거라, 저큰 눈에 바다 향해. 자, 곧내 노를 저 깊은 대로, 바라망망한 바다로, 언덕을 떠나서, 창파에 배띄워내주 예수 은혜에, 바다로 내 망껏 저가라.